국민행복카드는 국가 바우처 사업을 하나의 카드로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과거처럼 여러 개의 바우처 카드를 발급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행복카드 하나를 발급받으셔서 다양한 바우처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임신, 출산, 임산부의 경우 임신, 출산 바우처를 국민행복카드로 사용할 수 있는 거고요. 단태아의 경우 육십만 원을 보장받을 수가 있고요. 다태아의 경우 백만 원을 지원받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분만 취약 지역에 거주하시는 경우 이십만 원을 추가로 지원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참고로 국민행복카드는 누구나 다 발급이 가능합니다. 신용카드와 체크카드를 통해서 다 발급이 가능한데요. 국가 바우처는 그 대상자가 돼야지만 보장받을 수가 있습니다.